중국 속담 격언 하나 보도록 하죠. 발음 잘 듣고 정확한 발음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天晴百日无人怨，落雨一日就怨天。天晴百日无人怨，落雨一日就怨天。 날이 개었을 때는요, 백 일 동안 날이 개어도 누구 하나 원망하지 않죠. 비가 내린다 하면은 하루 비가 내려도 아 그냥 하늘을 원망하다 하는 내용입니다. 이런 속담은, 이런 격언은 이럴 때도 쓸 수 있겠죠. 어떤 제도 하나를 만들었어요. 꼭 필요한 제도고 좋은 제도입니다. 근데 불편해요. 당분간은 불편하겠죠. 그런데 사람들이 불평을 합니다. 天晴百日无人怨，落雨一日就怨天。 아, 뭐 날개 했을 때는 아무 소리도 안 하다가 이제 어, 좀 불편하다고 해서 원망을 하다. 이럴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